우리 같이 이제 일반적이고 평범한 사람들은 분산해서 달러에도 조금 넣고 뭐 주식에도 넣고 또 전 예금도 해요.
네.
얼마 전에 제가 엊그저께 댓글 달린 게 삼 개월 전 댓글이 누군가가 오늘 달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은 제가 파킹 통장 이 퍼센트짜리 상품이 새롭게 나왔어요.
예. 네.
밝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토스라는 데서. 그래서 제가 그 토스에 오천만 원을 넣고 이 퍼센트를 받을 수 있어라고 소개하는 글을 블로그에 올렸더니 거기에 누군가가 삼 개월 전에 약간 악플성 댓글이죠.
음. 음. 음.
아니, 비트코인을 넣으면 이거 뭐 하루에도 이 퍼센트 벌 수 있는데 왜 이런 짓을 하세요?
어. <laughs>
라고 하면서 이제 약간 비아냥 섞인, 그때 비트코인 가격이 육만 달러였을 때였어요.
아.
지금은 삼만 달러대로 떨어졌죠.
야 그쵸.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카지노에서 도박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저는 위험한 투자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 제가 엊그저께 이제 에스비에스에서 경제적 자유를 찾은 사람들에 대한 뭐 다큐멘터리 같은 거를 한다고 해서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 어, 거기는 막 검증을 해요.
예.
이 사람이 진짜 사기꾼 아닌가.
어.
그래서 제 등기, 그 등기권리증 이런 거 이제 부동산 자산이 있다고 하니까 이런 걸 막 다 보여달래요. 그래서 좀 보여줄 수밖에 없었는데 이걸 또 어떻게 자산을 형성했는지도 막 알려달래요. 근데 보통 이런 방송 나가면 안 물어보시잖아요.
어. <laughs> 그 너무 구체적으로.
예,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보여드리고 계산을 하는 과정에 저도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지금 실거래가 기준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건물하고 아파트하고 빌라하고 땅하고 뭐 이런 걸 다 합했더니 실거래가 기준으로 오십오억 원 정도 되더라고요.
어.
그런데 어, 오십오억 원 정도 됐으면 이걸 최초의 산 가격은 얼마냐고 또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계약서에 나와 있잖아요. 그거는. 계약서를 보니까 이십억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억 원에 산 게 오십오억 원으로 늘었어요.
음. 네.
그리고 나서 그럼 이십억 원은 평범한 월급쟁이였다면서 어디서 있어서 투자했냐.
네. 어떻게 모았냐.
그래서 제가 어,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나하나 봤어요.
<laughs>
어, 얘는 어떻게 내가 샀지?
음.
어, 풀레버리지.
음.
예. 그냥 그때는 신용대출, 그 담보대출도 칠십 퍼센트가 나왔던 때였고, 나머지는 신용대출까지 합해가지고 처음 산 빌라가 제가 한 일억 원 정도 초반이었는데, 그게 이십 년 전이죠. 그게 거의 백 퍼센트 레버리지로 산 거죠. 근데 그게 이제 두 배로 오르고 세 배로 오르고 이제 이렇게 됐는데,
어. 백 백 퍼센트 레버리지라는 게 약간 그 전세가 이백 어.
아니, 전세는 아니고 제가 실입주였는데 칠십 퍼센트는 주택담보대출 해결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신용대출, 마이너스 대출 같은 걸로 넣어서, 워낙 싸니까 빌라가 한 삼십 평대 빌라였는데 일억 원이었어요.
어. 어. 아 그렇게 해서. 야 네. <laughs> 네.
이천사 년도 정도에.
어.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내 돈 하나도 없이 산 거예요. 근데 그게 가격이 오르고 걔는 전세 주고, 전세를 주었으니까 그 전세금하고 내 또 한 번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그걸 합쳐서 아파트를 사고, 그 다음에 아파트가 또 오르길래 그거를 또 누군가한테 전세를 주고 전세금과 또 레버리지를 일으켜가지고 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계산해 보니까 총 제가 들어간 자금은 이억 원이더라고요.
예. 네.
그러니까 이십 년에 걸쳐서 이억 원이에요.
아 진짜요?
그것도.
이십 년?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이억 원이 있어서 출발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레버리지가 없고 그 다음에는 레버리지 플러스 자금 대출하고 내 자금 뭐 한 이천만 원.
어.
그래서 다 더해보니까 이억 원으로 십팔억 원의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그게 오십오억 원이 된 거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제가 부동산 투자는 풀레버리지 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그 우상향하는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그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힘들죠.
아. 예. 음.
지금은 저도 투자 안 해요. 왜냐하면 어, 너무 제가 생각해도 너무 높은 것 같아요.
규제가 되고. 어.
그런데 예전에는 그랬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하는 이유가 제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인데 이 퍼센트짜리 투자도 하잖아요.
예. 어.
말, 말 그대로 예금도 투자라고 하면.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 개의 우물 중에 하나는 파킹 통장도 있어요, 현재.
야.
파킹 통장 한 네 개 정도, 다섯 개 정도 운용하고 달러 투자도 하고 이렇게 이제 분산해서 가는 거죠.
와.
근데 그 비아냥 댓글을 올리셨던 분은 지금 당장의 것만 보고 제가 그렇게 이억 원으로 제가 수익률로 따져보니까 천팔백오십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음. 음.
<laughs> 예, 지금 실거래가 기준으로 이렇게 올라간 걸 보면은.
어. 와.
근데 그렇게 수익률도 달성한 오랜 기간 동안 한 투자도 했지만 전 이 퍼센트짜리, 연 이 퍼센트짜리 투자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한가히 이렇게 몰빵하지 마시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여러 개의 우물을 파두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분은 지금 육만 달러의 비트코인 사신 분은, 저는 비트코인이 나쁘다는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음.
변동성이 심하니까 변동성이 심한 특성을 이용해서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 이게 제 세븐 스플릿으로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저는 추천하지는 않아요.
저 딱 그 생각이 났어요.
예, 저는 일단 비트코인 투자 안 해요.
음.
저는 일단.
음.
어, 이게 내재 가치, 뭐 워런 버핏하고 찰리 멍거가 하는 말씀을 저는 따라요.
찰리 멍거 뭐 이런 분들. 예.
그래서 이 기존의 자산 가치로 내재 가치가 부족하다고 저는 판단해서 저는 투자하지는 않는데, 뭐 소액으로, 변동성이 큰 거는 좀 소액으로 들어가고 변동성이 낮은 달러 같은 경우는 큰 금액을 투자하면 밸런스가 맞기는 해요. 근데 이제 저는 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나 가상자산 화폐, 가상화폐는 투자를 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자를 한다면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자산으로 나누어서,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음. 야.
뭐 자산의 한 삼 퍼센트 정도는 뭐 가상화폐 투자해도 된다. 뭐 그 정도는 제가 봤을 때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시간도 분산하고 종목도 분산하, 분산하고 대상도 분산하고 대신 매도를 할 때도 분산해서 하는 이런 구조를 만드신다면 좀 더 마음 편하고 잃지 않는 투자가 된다라는 거죠.
<sighs>
예.
그러니까 저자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되게 자신에 대한 이해가 높으신 것 같은 게 왜냐하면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크다고 해서 투자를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내재가치 문제도 있고 근데 또 부동산 같은 경우는 풀 레버리지로 들어가신 거잖아요.
예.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그렇죠. 저는 도박까지 했었던 사람이에요. 예, 카지노에서 도박을 할 정도로 그렇게 좀 극단적인 투자도 좋아하는데도 부동산은 내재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어요.
<laughs> 어. 네. 해서.
예, 어, 얘는 어, 어느 순간 잠깐 하락할 수는 있어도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그 레버리지를 버틸 수 있는 상황만 계속해서 유지시킬 수 있다면 문제 없어 라고 생각을 하고 풀 레버리지로 계속 베팅을 한 거거든요.
올라간다. 버틸 수만 있으면.
근데 제가 주식이나 달러 투자 같은 경우에는 no leverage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레버리지 일 원도 안 써요.
음.
예, 왜냐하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비트코인 투자를 했다면 그것도 no leverage로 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산의 특성을 잘 파악하셔서 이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를 쓰면 안 되는 게 내 의지가 아닌 다른 어떤 사유로 이 손실이 확정될 수가 있거든요.
예. 음.
왜냐하면 반대 매매 같은 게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주택이나 아파트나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등락폭이 그 정도로 강하지도 않을 뿐더러 은행에서 조금 봐줘요.
음.
예, 주, 주식 그 실제로 시, 시장가가 정확하게 산정하기도 힘들지만 아파트 가격이 막 하락했다고 해서 바로 경매에 넣거나, 그러니까 이자만 갚아 나가면 별 문제 없이 유지가 될 수 있거든요. 손실을 확정을 안 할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이제 달러나 달러도 뭐 이거 비더더서 뭐 레버리지나 이런 게 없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달러 투자할 때도 레버리지를 쓸 수 있어요. 왜냐면은 내가 뭐 전세금을 올려줘야 되는데 쓸 돈을 지금 투자를 한다면 전세금을 올렸을 때 팔아서 넣어야 되잖아요. 이건 이제 내가 손실을 제가 내 의지가 아닌 다른 사람의 집주인의 의지대로 이제 확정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음.
그래서 여유자금으로 뭐 투자하라는 말씀이 사실은 어, 없어도 될 만한 돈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내가 손실의 확정 권한을 내가 계속 유지시킬 수 있는 돈이 바로 이제 여유자금이라는 편안한 말로 바뀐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달러 투자나 주식 투자나 이런 것들이 적어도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은 없어도, 그러니까 없어도는 아니죠. 피 같은 돈인데 안 써도 될 만한 돈을 투자하는 거고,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는 거고요.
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은 제가 봤을 때는 내재 가치 측면에서 제가 이렇게 만약에 육만 달러 사는데 제가 서울 아파트가 육억에 샀는데 삼억으로 떨어져도 어, 모르겠지 하고 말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제가 비트코인을 육만 달러에 샀는데 삼만 달러 떨어지면 손절했을 것 같아요.
어. 아.
이 마음이 멘탈이 이겨내질 못했을 것 같다는 거죠.
음. 아.
이 자산에 대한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것도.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측면으로 보시면 되고, 믿음이 있으신 분들은 투자하셔도 뭐 제 돈은 아니니까 <laughs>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조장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막 궁금한 게 그리고 더 듣고 싶은 얘기들이 너무 많은데 시간도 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한 가지 좀 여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 아까 이십 년 투자하시면서 그러면은 이제 이억으로 이제 레버리지도 활용하셔 가지고 결국 이제 실거래가 기준으로 오십오억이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부동산은 중간에 한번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 고 사이에 좀 침체기가 왔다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것도 다 버티신 거잖아요, 결과적으로는.
어, 사실 이게 버틸 필요도 없었던 게 제가 집중적으로 부동산 투자를 아파트하고 건물하고 이렇게 세팅했던 때가 이천사 년, 이천삼 년부터 이천육 년?
예. 네.
그 정도 사이였어요.
어.
그러니까 이 전체 실거래가가 다 보이잖아요. 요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요렇게 있다가 뚝 떨어졌을 때 시점이었어요. 얘도 싸게 산 거죠, 제가.
아. 아 그래요?
예, 그때 건물을 거의 지금 사 층짜리 건물이 한 이십억 정도 되는데 그거를 뭐 칠억 원대에 사고 막 그랬으니까 지금 이십육 평짜리 서울 아파트 값도 안 되는 금액에 산 거죠, 말하자면.
아 싸게 사셨군요.
그래서 그렇게 쌀 때 영끌을 해서 산 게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간 거예요.
어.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 부동산을 올랐는지 떨어졌는지 체크도 안 했어요. 그냥 저는 계속 모아가는 자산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언젠가는 올라갈 거라 생각했고 운이 좋았던 건 있죠. 제가, 제가 이제 건물이나 아파트가 서울의 한강변에 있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제가 아파트를 처음 살 때도 딱 집을 보러 갔는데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한강이에요.
어.
어, 내가 고시원에서 출발했던 내가 창문도 없었어요, 심지어. 근데 베란다에 딱 나갔더니 한강이 쫙 펼쳐져 있는 거야. 아, 이건 사야 돼. 근데 그 아파트가 삼억 원대였어요.
아.
그걸 이천사 년도에 샀는데 지금 한 세 배, 네 배가 됐죠. 그러니까 저는 쌀 때 사는 거에 익숙했고 그게 사실은 운이자 비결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만 제가 잘했던 거는 실행력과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이 돈의 어떤 그 메커니즘, 돈의 메커니즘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은, 어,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내가 빌린 돈은 가치가 점점 줄 거 아니에요.
어. 음.
은행이 나한테, 예, 그때 은행이 저한테 빌려준 돈 한 삼억 원은 지금 가치로는 <laughs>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제가 그 은행에 빌린 돈으로 산 아파트 가격은 올랐잖아요. 이게 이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보다 자산의 상승 가치가 더 상승 속도가, 가치 상승 속도가 더 높다라는 것 정도를 제가 알았다는 것, 요 정도밖에 없었어요. 제가 무슨 학군을 본 것도 아니고 입지를, 입지를 본 것도 제가 나중에 알았어요.
아.
아, 한강이 보이는 데 사면 인기가 좋구나.
<laughs>
그리고 사고 보니 옆에 초등학교가 있더라고요. 아, 초등학교가 가까우면 <laughs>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어.
그리고 구 호선 라인이에요. 어, 구 호선 라인을 사람들이 좋아하는구나.
<laughs>
사고 나서, 싸게 사고 나서 알았지, 이거는 뭐 미리 알지는 못했거든요.
그렇구나.
예, 그리고 주식 투자도 하나 뭐 실질적으로 말씀드려, 제가 이제 공개적으로 투자하는 종목, 뭐 종목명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일단 저는 투자의 고수가 아니에요.
네.
제가 종목을 추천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따라 할 필요도 없고 해서도 안 되는 이유가, 저는 고수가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라 저도 뭐 어, 이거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투자한 건데, 어, 이크레더블이라는 종목에 투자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추가 매수를 한다고 했잖아요.
배당 많이 주는 주식이죠.
아, 이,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어.
제가 그게 배당 수익률이 제가 투자했을 때만 해도 한 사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였어요.
어.
그런데 처음에 딱 샀어요. 한 지금으로부터 한 일 년 반 정도 정도에. 사고 났더니 떨어져요. 근데 이제 세븐 스플릿 투자 시스템은 떨어지면 또 사야 되잖아요.
음. 예.
넘버 투가 출동을 했어요. 근데 또 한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예요.
아 또 떨어졌어.
예. 계속 사다가 거의 처음으로 넘버 세븐까지 찍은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일곱 번 분할 매수를 했어요.
예.
그래서 아, 얘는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어.
근데 배당을 주기 때문에 자, 전체로 따지니까 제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손실이더라고요. 다 평단을 산출하면. 그래서 삼 퍼센트 기준으로 하면은 오 년 버티면 손실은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오 년 동안 계속 그 손실만큼 뭐 더 떨어질 수는 있지만 그건 뭐 내 영역은 아니고, 그래서 아, 얘는 더 이상 추가 매수는 하지 말고 그냥 오 년 버텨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놔뒀어요.
음. 어.
근데 최근에 얘네들이 폭탄 배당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삼 퍼센트 정도였던 게 십오 퍼센트가 됐어요.
와.
그래서 이번에 예, 넘버 세븐까지 산 애를 십오 퍼센트의 배당을 받게 됐어요.
아 진짜요? 와.
이미 확정 배당 수익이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손해본 거 일단 다 만회하고 얘가 또 올라가면 또 수익 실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당주의 매력이 이거죠.
야.
시간이 흐르고 기업이 돈을 계속 잘 버는 구조라면 그냥 분할 매수해서 버티면 어느 정도 이제 기회가 되거든요. 근데 같이 이 회사의 모회사가 또 있었어요. 이 모회사가 그 이크레더블이라는 회사의 칠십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는데 폭탄 배당을 가장 많이 가져가는 게 누구겠어요?
음. 대주주.
예, 그 한국기업평가라는 그 회사인데 얘도 똑같이 세븐 스플릿에 세븐까지 <laughs> 분할 매수를 했는데 얘는 배당을 많이 받으니까 돈을 버-, 벌게 된 거잖아요.
음. 어.
얘는 이제 주가가 상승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좀 기분 좋은 상황을 만들었는데, 이건 이제 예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나누어서 사고 나누어서 팔고 쌀 때 사놓은 어떤 자산이나 주식이나 부동산은 기다리면 이 인플레이션에 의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구조가.
음. 아.
그래서 망하지 않을 기업을 사시고 망하지 않을, 뭐 아파트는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 주거 환경이 <laughs> 어떻게 변하던 갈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좀 쌀 때 관심을 가지시면 뭐 저는 아주 좋은 기회긴 했죠.
예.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해주고 마이너스 대출해서 내 돈 하나도 없이 아파트를 살 수 있었던 건데 지금은 좀 꿈도 꾸기 힘든 상황이긴 한데 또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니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면 되지 않을까. 지금 뭐 주식이 이제 폭락 상황인데 지금도 기회죠.
예.
어떻게 보면 처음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그렇다고 지금 막 몰빵해서는 안 되죠. 세븐 스플릿으로 나눠서 사기 시작하시면은 언젠간 좋은 날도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러면 그때 풀 레버리지를 받으시고 그거는 이제 근로소득에서 원리금을 갚아 나가신 거나요?
예, 예. 어, 그래서 제가 어, 그것도 물어보더라고요.
음.
<laughs> 그것도 물어보는데 어 그 내가 그러면은 그게 대출이 그렇게 많이 발생했을 텐데 이걸 어떻게 버텼지?라고 했는데 근로소득이었죠.
어. 어. 예. 음. 아.
근로소득으로 제가 돌이켜 보니까 제가 이천십칠 년까지 예금이나 적금이 뭔지도 모르고 살았더라고요.
그러셨구나. 어 네.
그러니까 늘 제 통장은 마이너스 통장만 있었지 제가 돈이 있어야 예금도 하고 적금도 해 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정말요?
그러니까 저는 아파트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예금이나 적금을 든 거였더라고요.
어. 야. 그 교과서에서 그렇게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부동산 교과서에서.
<laughs>
그거를 모르셨다고는 하지만 그대로 실천하신 거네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진다라는 걸 알고 있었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대가만 제가 지불하면 되는데 이게 인제 원리금도 같이 갚아 나가는 구조다 보니까 점점 이 빌린 돈은 줄어들기도 하고 가치도 줄어들었죠. 근데 자산의 가치는 계속 증가하고. 그래서 제가 예금이나 적금을 이천십칠 년에 처음 해 봤어요.
야. 어.
어 이거 어 예금이 뭔지도 적금이 뭔지도 몰랐었어요, 사실은.
와.
안 해 봤으니까. 근데 마이너스 대출이나 이런 대출에 대해서는 도가 텄었죠. 아 맨 마지막에 제가 아파트 살 때는 일 금융권에서 대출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금융권 이 금융권까지 갔는데도 안 돼요.
어. 어.
근데 마지막으로 제가 인제 멘붕에 빠져 있었는데 보험사에서도 대출을 해 주더라고요.
아 맞아요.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마지막 대출이 제가 보험사에서 대출받아 가지고 잔금을 치르고 인제 산 아파트인데 어 그런 식으로 인제 제가 어 예금이나 적금을 안 해 봤는데도 불구하고 하우스 푸어라고 하잖아요.
음. 네.
되게 절약하고 아끼고 근로소득을 모아서 그거를 자산을 사는데 거기에 이제 저금을 해 왔던 거죠. 그게 인제 비결이라면 비결이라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이거는 편집할 게 아니라 더 잘 편집해서 나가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이제 그 방송 출연에 대한 거 그것만 좀 이렇게 해 주시면 좋겠다.
<laughs> 어. 어.
왜냐면 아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
근데 뭐 다른 방송을 제가 언급한 거라서.
네. 음. 언제 방송에 출연하는 거 나오시는 거예요? 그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아마 지금 삼 월 사 일하고 이 주 걸쳐 가지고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예 근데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죠.
야.
나와 봐야 나오는 거지.
<laughs> 네.
근데 그분이 와서 놀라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경제적 자유를 찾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뭐 이런 거가 인제 내용인데 뭐 길지는 않아요. 십 분 분량으로 뭐 이 주에 걸쳐서 나온대요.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이 인제 올 때는 아 이 그래도 뭐 칠십억 자산가라고 하고 경제적 자유를 찾았다고 하니까 막 시골 이제 강화도에 제가 서울에도 집이 있고 강화도에도 인제 뭐 좀 한마디로 표현하면 프라이빗 캠핑장 같은 그런 용도로 아 이 땅을 산 것도 제가 얘기하면 좋은 게 제가 사실은 경제적 자유를 찾고 나서 '이 남아도는 시간을 어떻게 하면 가족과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서울과 가까운 곳, 제가 운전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곳, 그리고 바다가 있는 곳, 어 맑은 공기가 있는 곳 이런 곳에서 캠핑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어.
근데 제가 아이가 넷 이잖아요.
<laughs>
육 인이 캠핑을 하려면 일단 사 인 기준이 맥시멈이고 추가 비용까지 내야 되는데 일 박에 오만 원이에요, 강화도에서 캠핑을 하려면.
네. 음.
그리고 기본이 이 박을 해야 돼요.
음.
예 거기는 인제 시간이 뭐 이렇게 정해져 있어 갖고 그러면은 한 주에 캠핑을 갔는데 십만 원이 들더라고요.
예.
그것도 추가 요금을 계산하지 않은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가려고 하면 육 인이잖아요. 어, 불가능해요.
음.
그래서 제가 사십, 한 달에 사십, 매주 가면 사십만 원 정도잖아요. 그럼 사십만 원 정도의 비용을 돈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돈을 투자하는 개념으로 해서 뭔가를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그냥 캠핑장을 사버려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야. 아우.
예, 캠핑장이라고 이제 제가 뭐 거창하게 말하지만 사실 그냥 땅이 있으면 내가 거기다 텐트 치고 내가 불멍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와.
거기다 불 피우면 내 땅이니까 상관없겠지라고 이제 되게 단순한 생각을 한 거죠.
<laughs>
그래서 땅을 찾으러 돌아다녔어요.
네.
캠, 그 강화도에 주말마다 자-, 돌아다니다가 제가 한 곳을 찾았는데 그것도 싼 곳이었어요. 그 부동산 제가 제 블로그에 사진도 올려놨는데 처음에 딱 가면은 우리 와이프가 아, 이런 데서는 캠핑도 못해.
음.
이걸 왜 살려고 하는 거야 라고 할 정도로 폐가였어요. 폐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집을 샀더니 마당이 있어요 라고 하는 경우는 많잖아요. 근데 저는 땅을 샀는데 옆에 집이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부동산 아주머니도 아, 저거 철거하실 거죠?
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철거할 거예요. 왜냐면 저는 땅값만 지불하고 싶었지 그 집의 가치를 제가 인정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 저거는 철거해야겠는데요. 그래서 땅값만 쳐가지고 한 이백 평 정도를 제가 샀어요. 근데 그 이백 평을 사는데 드는 돈이 이것도 이제 풀레버리지였죠.
음.
예, 풀레버리지를 은행에 돈을 빌려서 그 땅을 사고 났더니 그 사십만 원 정도의 비용밖에 안 들어요.
와.
그런데 땅은 내가 투자한 거잖아요.
음.
근데 그게 지금 한 이 년 정도 지났는데 거의 두 배 정도가 됐어요. 그것도.
야.
그러니까 저는 캠핑을 이 년 동안 공짜로 하고 자산도 늘어난 구조가 된 거죠.
어차피 그걸 캠핑장에 쓰 내야 되는 돈이었는데.
그렇죠. 근데 더 좋죠. 예약도 필요 없고 사실은 제가 이 년 동안 신의 한 수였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아파트는 저 애들이 네 명이나 되는데 막 뛰고 하면 조용해라 서로 스트레스 받잖아요. 근데 코로나 위기로 인해서 애들이 학교를 안 가요.
음.
심지어 이제 저도 직장이 안 다니니까 거의 이 년 동안 거기에서 자가격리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애들이 마당에서 막 뛰어놀고 또 이제 제가 뭐 거창하게 부동산 개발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집을 딱 사놓고 보니까 어, 이 폐가지만 프레임은 있잖아요.
아. 음.
그래서 이 프레임을 내가 좀 고쳤으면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리모델링.
예, 근데 리모델링을 하는데 돈을 쓰면 또 소비가 되잖아요. 아, 난 소비할 수 없다.
음. 음.
그래서 제가 거기에 들인 돈이 지금까지 이 년 동안 아, 몇십만 원 정도? 예, 자재 사다가 제가 시간은 많으니까 벽도 석고보드도 제가 대고 또 창고 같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화목난로 놓고 이렇게 꾸미고 이제 방송에서 나올 거야 아마.
와. 아. 야. 아니 제가 그 네이버 블로그 들어가서 봤는데 너무 좋아요.
아, 그럴듯하죠. <laughs> 근데 아, 아, 이 얘기 하려다 그랬구나.
<laughs> 네.
그 방송국 분들이 어, 막 카메라도 네 대나 동원해가지고 막 왔더라고요.
네.
기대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 집이 어, 좀 이상한 거예요. <laughs> 아니, 도저히 이 칠십억 자산가의 집이라고는 할 수 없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전원주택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허술하고 텐트라고 하기에는 약간 아늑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딱 그 정도 수준이에요. 왜냐면 제가 돈을 들이기는 싫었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에는 모든 물품과 이런 것들이 제가 중고로 사오거나 아니면 어디서 얻어오거나 뭐 이런 것들로만 구성을 했어요.
어.
일부러 제가 어, 여기에 돈을 들이면 내가 애초에 생각했던 소비하는 돈이 아까워서 투자로 돌린 거, 그 돌린 게 효과를 얻기는 했지만 여기서 더 내가 돈을 투자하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약간 휴식과 힐링을 위한 공간인데 쓸데없는 돈이 들어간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꾸몄는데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거기서 뭐 책도 읽고 잔디가 또 대박인 게 잔디 한 백, 마당이 한 백 평 정도 돼요.
음.
근데 잔디를 깔고 싶은 거예요. 이거 우리 로망이잖아요. 우리 경제적 자유를 찾으면 내가 그런 전원에서 잔디밭 쫙 깔아놓고 거기 뭐 풀장도 이렇게 해놓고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잔디를 깔려고 했더니 이 백 평을 잔디를 깔려면 돈이 또 많이 들더라고요.
예예예. 아.
그래서 제가 다섯 평만큼 심을 수 있는 잔디를 사왔어요.
음.
몇만 원 정도예요.
예.
그거를 구, 원래는 이렇게 붙여서 심어야 되는데 띄엄띄엄 심었어요.
음.
뭐 번지겠지, 지가 안 번지고 배겨라는 생각으로.
어.
근데 걔가 지금 이 년 지나니까 꽉 찼어요.
야.
그래서 제가 뭐 농담처럼 어, 시어, 수익률이 한 오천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다섯 평으로 백 평을 커버하는 이게 되더라고요.
야. 야.
그래서 그런 식의 어떤 거를 이제 진행을 했었고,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게 요거죠. 아까 이제 지금 이제 이, 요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기대하지 마시라는 거. <laughs> 제, 제 이제 시골 강화도의 집을 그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소비를, 소비할 돈을 투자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죠.
아. 안 하는 거. 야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노테크부터 시작해서 쭉 그 저변에 흐르는 일관성이 있네요.
<laughs> 예, 아끼고 <laughs> 아끼고 싸게 사고.
핵심처럼. 어.
예.
어.
아, 그 폐가는 우리 와이프는 지금은 너무 좋아하는데 어, 그때는 그 누구도 거기 들어가서 살고 싶지 않은 그 정도였거든요.
음. 그러면 지금 좋아하시게 된 것까지가 한 이 년 정도 걸리신 건가요?
한 일 년 정도 돼서 제가 뭐 잔디 거기 막 엄청 지저분하게 막 풀들이 막 키만큼 자라있고 이거를 제가 막 원통 같은 거 둘럼, 드럼통 같은 거 막 굴려가지고 다 눕힌 다음에 다 없애고 막 이런 거 시간은 많으니까 제가 손수 다 했어요.
일 년 정도. 어.
거기서 뭐 누구 외부의 노동력을 들인 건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이것도 생각해보니까 노동 투자네요.
음.
어, 예전에 그 폐가의 어떤 비주얼이었을 때는 집값도 막 헐값이었고 아무도 관심도 안 가졌는데 제가 노동을 투자해서 개발을 해서 잔디도 깔고 또 운도 좋았어요.
야. 두 배가 됐어. 음.
운도 좋았던 게 이게 두 배까지 간 이유가 앞에 되게 오솔길 좁은 한 사-, 한두 사람 지나갈 수 있는 오솔길이 있었는데 제가 집을 사고 나니까 갑자기 포크레인이 한 대가 막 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뭐, 왜 그러지? 그랬더니 거기에 일 차선 도로가 나더라고요.
도로 만든대요?
<laughs> 집 바로 앞에.
야.
그래서 어, 운도 좋다.
야. 아.
<laughs> 이 운과 실행력 뭐 이게 이제 합해진, 그리고 제가 노동력을 투입해서 직접 개발한, 그래서 거기다 막 트리하우스 같은 것도 그네도 만들고 미끄럼틀도 만들고 막 이런 것을 제가 다 직접 했거든요. 나무, 심지어 나무도 어디서 주워와가지고 그걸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좀, 왜냐하면 제가 그 말씀을 드려요. 경제적 자유라는 게 내가 쓰는 돈이 번, 버는 돈보다 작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경제적 자유를 위한 목표를 여러분들이 세울 때 내가 얼마 정도를 쓰면 행복하고 그래도 괜찮은지를 먼저 해놓으면, 저는 그게 삼백만 원 정도였어요.
음. 예.
근데 만약에 내가 그 집을 꾸미는데 돈을 써버리면 경제적 자유가 깨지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그 생각만 했었죠. 아, 돈을 들이지 말고 차라리 덜 벌자.
음.
예, 왜냐면 내가 그 집을 꾸미려면 더 많은 돈을 벌어서 책 한 권이라도 더 쓰고 블로그를 한 시간이라도 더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자본을 더 투자하고 무리하게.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설계를 하실 때, 아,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벌어야 되는지에만 포커싱을 하지 마시고 얼마나 작은 돈을 써서도 행복할 수 있는지에 더 거기에도 포커싱을 맞추시면 경제적 자유를 앞당길 수 있는 거죠.
야.
내가 아, 오백만 원은 써야지 행복해 라고 하는 것보다 난 삼백만 원이면 돼 하면은 목표점이 낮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경제적 자유도 좀 더 빨리 이루고 지속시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야. 야, 경제적 자유를 위로 더 버는 것도 생각하지만 아래로도 생각하는 거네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야, 항상 이렇게 전체적이고 밸런스적으로 생각을 하시네요.
예. 예, 예.